싫다 캐도 가사 핸드폰 던지고 온나. 어? 내 꽃.
아, 꽃이 진짜 많았네, 얘가. 꽃이 바뀐 거죠? 바뀐 거죠? 범규랑.
아, 저 인간이 그, 아, 그래서 가방, 아.
꽃이 왜 이리 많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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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꽃! 죽을래!
시작된 거예요?
뭐지? 지금 술래 만들어졌나 지금?
아직 시작 안 했죠? 광기 아직 아무도 아니죠? 저 그냥 진짜 광기인 거죠?
아, 아, 왜? 아, 왜?
내 꽃! 내가 어떻게 주운 건데?
아, 가만히 있어. 폭주했군.
야, 연준이 형 꽃 많아.
뭐예요?
내가 꽃 많이 뽑았는데 저 형이 능력이 가방 바꾸는 거였대.
형한테는 지금 몇 개 갔는데?
내 꽃이 얼마 없어 이제. 저 형 꽃 쥐뿔도 못 모아놓고 내 꽃 다 가져갔어 저 형이.
들려요?
뭐야, 가방 바꾸는 거야?
저 형 내 가방이랑 바꿔. 야, 야 최연준 잡아. 최연준 잡으면 내가 현금으로 줄게.
<laughs> 야, 괜찮은데?
야, 현상수배 건다. 최연준 꽃 세 개 뺏을 때마다 만 원.
아, 겁나 웃겨.
반려동물의 요정 멍규가 광기에 사로잡혔습니다.
아, 하필 범규네.
반려동물의 요정 멍규가 광기에 사로잡혔습니다.
감독님 나와요! 다쳐요! 최연준 어딨냐?
아, 광기 무섭네. 어, 광, 진짜 광기월이잖아.
진짜 망했어.
어, 뭐야?
야,
와, 무서워.
미쳤어, 미쳤어.
야, 그러게 왜, 왜 건드렸어요?
야, 가만히 있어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잡았다. 꽃 세 개 내놔.
뭐야? 뭐야?
내 능력이다 이 녀석아.
그래, 갖고 가봐. 아, 진짜 뭐야, 멍멍.
야, 태현아, 일로 와봐. 딜하자, 딜. 야, 와봐.
무슨 딜?
야, 들어봐, 들어봐.
딜 거기서 해! 딜 거기서 해!
너한테 삑삑 소리 내면은 꽃을 안 뺏을게. 그럼 연준이 형이 리셋되잖아. 난 연준이 형만 잡으면 돼.
그게 돼요?
아, 진짜로. 나 방금 연준이 한번 잡고 와가지고 리셋해야 돼. 아, 진짜 삑삑만 하고 갈게. 어디 있어?
그냥 누르면 돼, 나를.
한번 누를게.
이렇게 한다고? <laughs> 꽤나 진심인데? 어, 수혜자. 아싸, 기득.
아, 너무 무서워. 저 광기를 어떡하지? 이제 범규는 이제 저 못 잡죠 또.
형, 형 못 잡아요, 어차피. 최수빈이랑 휴닝카이 어디 있어?
아, 가까우지 말라고. 아.
아니, 최수빈이랑 휴닝카이 어딨냐고.
그러지 말라고!
최수빈이랑 휴닝카이 어딨냐고!
야! 아! 미안해, 형이. 아, 미쳤어. 아, 너무 많이 뺏겼는데? 아, 미쳤어.
연준이 형 꽃 많아. 내가 꽃 많이 뽑았는데!
아, <laughs> 광기 너무 무섭네.
미쳤어, 미쳤어.
어, 수혜자. 아싸, 기득.
아, 미쳤어. 아, 미쳤어.